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근막을 약하게 하는 에스트로겐의 영향. 물리적으로 이 에스트로겐은 남자도 분비됩니다. 뚱뚱한 복부 비만. 물리적으로 근막을 늘어나게 하는 자극, 태아의 성장이라든지 복부 비만, 복강압 조절, 횡격막 호흡의 실패. 이게 가장 주범이에요. 이 상태에서. 이건 환경이고 힘을 쓰는데 내쉬면서 따라라락 잡아주는 게 아니라 어떻게 숨을 참고 욱 그러면 그 압이 복부 쪽으로 오면 복직근이개, 등허리 근막으로 오면 뭔가 허리 쪽의 문제, 밑에 골반저면 방광탈출, 자궁탈출, 직장탈출인 치질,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절대 이렇게 복압을 높이는 운동들은 하시면 안 됩니다. 복압을 조절하지 못해서 생긴 결과물이기 때문에 복직근 이개가 있으실 경우에는 절대 이런 일들을 하지 마세요. 애 낳고 나면 복직근 이개 없는 사람 없어요. 거의 대부분 복직근 이개 있는 상태예요. 왜? 임신 중에 이러한 영향으로. 그러면 출산하자마자 이런 운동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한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복직근 이개를 붙여주는 운동, 이렇게 만들어주는 운동입니다 하고 이런 운동법들이 소개되고 있어요. 절대로 안 됩니다. 골반저에도 무리가 될 수 있어요. 등허리 근막 얘기 아까 말씀드렸는데 지금 척추의 관절이라고 하면 자꾸 여기를 생각하시는데요. 지금 중요한 말씀 드릴게요. 이게 디스크거든요. 디스크는 하나의 물컹물컹한 쿠션이에요. 안쪽에 수액, 물이고요. 바깥에 섬유륜으로 얘를 잘 잡아주고 있는 충격 흡수제일 뿐이에요. 누가 관절이야? 여기가 관절이야. 여기에서 활액막에서 활액이 분비되고 자꾸 움직여주면 더 잘 분비가, 아까 근막 lubricant 기억하세요? 비슷해요. 우리 퇴행성 관절염 겪을 수 있어요. 이 움직임 자꾸 주는 게 아까 intrapelvic movement예요. 천장관절의 좋은 움직임일 뿐만 아니라 우리 아까 봤던 중추신경계 척수예요. 중추신경, 뇌의 척수. 여기로 내려가는, 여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뼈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쵸? 말초신경이 이쪽 facet joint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얘네들을 누를 수 있단 말이에요. 어떻게 해요? 건강해야겠죠? 살랑살랑 리듬감 있는 intrapelvic movement를 해주는 거예요. 부교감신경 활성화시키면 좋으니까 목과 천골의 움직임 같이 해주면 좋고 견갑대, 골반대 움직임 거의 비슷한 movement를 주기 때문에 그렇게 그냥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해왔어요.
응. 앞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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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뒤 조금 천천히 해볼까요? 그 허리 쏙 들어가는 부분으로, 그렇지, 그렇지. 협응되는 거를 본인이 느끼면서 앞뒤, 앞뒤.
시상면에서의 골반의 움직임, intrapelvic movement, 전두면,
이제 2번 해볼까요? 위, 아래. 이제 괜찮아요. 아까 이거 했을 때 처음에 아팠죠? 허리가 아팠어. 지금 제왕절개 하신 지 7일. 그쵸?
위, 아래, 위, 아래 됐죠? 이제는 어떻게 호흡 같이 하면서 깊게 코를 들이마시기, 살짝 골반저 수축 잡아서 끌어올리면서 내쉬는 호흡에 무릎 오른쪽 왼쪽 눕혀주기.
내 골반은 무거워.
항상 호흡이랑 같이 이렇게 intra pelvic movement 1번, 2번, 3번을 계속 반복을 해줘서 근육들이 과도하게 긴장되지
이 엄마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음.